자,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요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이렇게 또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량의 이런 하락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요 에코프로비엠 최근에 이차전지 회사들이 일제히 주가가 올라가는 요 상승 추세에 맞춰서 같이 상승이 나왔었다가, 자, 지금 주가가 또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계속해서 연속적인 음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주주님들께서 좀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주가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사실 뭐 에코프로비엠 저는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 여러분들 상승 나왔었던 상승폭에 지금 이제 중심까지도 빠지지 않는 그런 하락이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주가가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저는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와도 전혀 걱정하지 마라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럼 앞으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에코프로비엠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어, 일단 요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이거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와도 전혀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사실 이제 에코프로비엠 등과 같은 이런 지금 양극재 배터리 회사들, 그러니까 꼭 양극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이차전지 관련 회사들은요, 어차피 원자재 가격의 판가가 엄청나게 많이 여러분들 영향을 받는 이런 회사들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제 원자재 가격에 따라서 가격 자체가 영향을 받게 되면은 그 가격으로 인해서 실적이 이제 어, 만들어지는 회사들이 바로 이차전지 회사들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여러분들 흐름을 보시게 되면 우리가 뭘 생각을 해봐야 되느냐. 자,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오히려 여러분들 리튬의 가격은요, 최근에 뭔가 더 떨어지거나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기보다는 지금 팔만 위안 위쪽에서 계속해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들을 오히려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뜻은 어차피 지금 현재 여러분들 그 원자재 가격 자체가 많이 떨어지려고 하지 않고 있고, 이 떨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어차피 지금 이런 전체적인 추세 자체가 우상향으로 이어지고 있고, 게다가 앞으로의 전망 또한 지금 원자재 가격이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뭐 엄청나게 뭐 크게 대응을 하고 크게 뭐 여러분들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이럴 필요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에코프로비엠 등과 같은 이런 회사들, 이 회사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올해 이 분기 그리고 삼 분기 이런 쪽에 모두 다 이제 어 굉장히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실적이 더 잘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거는 여러분들 당연히 지금 이차전지 수요가 늘어나는 것도 있지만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판가가 올라가서 그래요. 근데 보통 리튬의 가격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올라가도요, 양극재 배터리의 판매 가격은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합니다. 그럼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에 나와주고 있는 이런 지금 실적에 대한 컨센들은 모두 다 올해 상반기에 만들어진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반영 안 됐다라고 한다면 저는 당장 올해만 하더라도 아, 에코프로비엠의 영업이익이 거의 한 천오백, 천육백억까지도 이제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내년에 되면은 이천억 이상의 영업이익도 나올 수 있는 회사다라고 봐요. 그러면 예전에 이미 이십일 년도에 나왔었던 요 영업이익을 초과 달성을 할 수 있다는 뜻인 건데, 그렇다는 건 당연히 여러분들 어떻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자, 예전에 요 라인까지 지금 도, 또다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 지금처럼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이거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게다가 지금 현재 약간 좀 시장이 최근에 좀 많이 올라간 탓에 어느 정도 조정을 건강하게 보여주는 거, 보여주고 있는 것 뿐인데, 이런 상황에서 뭔가 뭐 펀더멘탈이 무너진다라든지 이런 이슈가 전혀 없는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아, 그런 펀더멘탈도 무너지지 않는 상태에서 모멘텀이 살아있는 시장이다라고 한다면 시장이 반등하는 즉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자 지금 우리가 여기서 저점 매수의 타점을 얼마로 잡아야 되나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고, 제가 이걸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그 전에 십일월 칠일 금요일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을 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요, 장 초반에 거의 뭐 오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딱 보여줬었다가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을 우리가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 사실 제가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은 여러분에게 먼저 또 말씀을 드렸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하잖아요. 자, 보시면 십일월 칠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건 제가 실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자 십일월 칠일 보시면은 이렇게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제가 메시지를 다 보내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 저에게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제가 오늘 하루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십일월 육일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단타 종목을 드렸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십일월 육일 제가 요 케이쓰리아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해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케이쓰리아이의 주가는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이런 걸 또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어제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정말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매일마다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왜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느냐? 사실 이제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항상 이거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이 계시고, 제가 그런 분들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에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주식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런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나도 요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제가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링크 받아가신 다음에 요거 클릭을 하시면요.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다 요거 클릭하신 분들 순차적으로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같이 또 텔레그램 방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정숙님께서 또 열한 시 십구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정숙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께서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시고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에코프로비엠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이 현재 지금 주가가 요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눌림목을 주고 있기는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저점 매수의 기회로 바라봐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 저점 매수의 기회를 우리가 어떻게 좀 잡아보면 될까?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자, 일단 요거죠. 어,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게 상승 나왔던 상승폭의 중심값까지도 내려오지 않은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냐면 원래 여러분들 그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때는요, 자, 주가가 상승에 나왔을 때 그 중심값 정도까지 내려오는 게 원래 일반적으로 내려오는 눌림목이고, 이제 조금 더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는 삼분의 일 가격까지도 내려오는 게 정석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 여기서 이제 주가가 쭉 떨어지면서 저는 이제 중심값에서 삼분의 일 지점이다라고 한다면 요 정도까지도 더 빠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게다가 요 아래쪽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 요 지금 갈색선이 육십일 선인데 육십일 선이라는 건 여러분들 실적과 상당히 깊은 연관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이 나와주는 회사들은요, 육십일 선 아래쪽으로 어지간하면 주가가 빠지지 않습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여기서 한 요 정도의 주가의 하락이 조금만 더 나왔다가요, 또다시 이렇게 반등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더 강하게 보여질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아, 그럼 에코프로비엠 지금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우리가 분할 매수로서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할 수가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요 에코프로비엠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에코프로비엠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럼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에코프로비엠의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에코프로비엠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걸어놓고 있어요. 요걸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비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에코프로비엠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정말 요즘 시장에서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